예, 안녕하십니까. 일주일이 훌딱 지났죠? 네, 서대문형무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서대문형무소 이번 시간에는 좀 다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서대문 역사관에서, 서대문형무소 역사관에서 주로 얘기하려고 했던 그런 독립운동을 했던 분들과 관련된 얘기를 넘어서 좀 그, 어, 서대문 형무소에서 살았던 사람들의 얘기, 사람 거기서 어떻게 살았을까 하는 이런 얘기, 그리고 좀 현대 감옥하고도 연결해서 또 제 경험과 연결해서 한번 설명 좀 드리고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어, 사형제 문제까지 한번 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어, 서대문형무소 거기 이제 옥사 뒤편에 가면은 이런 게 보입니다. 여기 그 구멍, 이게 흠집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어, 전쟁 때, 한국 전쟁 때 이제 총알이 이제 박혔던 이런 거 흔적이라고 이제 그러죠. 그래서 한국 전쟁 때 흔적도 좀 남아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그런 옥사 뒤편에 있던, 어, 옥사 뒤편에 있는 그 뭐예요, 저기, 어, 뺑기통. 그러니까 배설을 안에서 했었거든요. 일제시대 때는 뺑기통이라고 해갖고 통을 하나 갖다 놓고 거기에 걸터 앉아서 어, 똥 오줌을 어, 다 배설을 했던 거예요. 그거를 내리던 그런 곳이거든요. 이게 천구백팔십 년대 이때까지는 안에 이제 변소도 만들어지고 이제 그랬었어요. 그런데 이걸 천구백삼십육 년도 그때 시절로 다 되돌려 갖고 복원하다 보니까 그 흔적을 없애고 옛날에 천구백삼십 년, 삼십 년대 일제가 시대, 어, 사용할, 일제 때에 그때 걸로 복원을 시켜놓은 거예요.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 이게 이제, 어, 굳이 일제 시대 때 이렇게, 어, 우리한테 이제 고통을 가했던 이런 곳에 대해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그 시점을 갖다가 복원을 한 게 아닌가 싶었는데, 이게 이제 천구백삼십육 년도에 설계도가 이런 것들이 이제 발견되고 그러면서 거기에 시점을 맞춰서 다 복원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 가, 어, 화장실 시설 이런 것들을 철거를 하고 이런 흔적으로 지금 음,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에 아까도 이제 말씀드린, 어, 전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남자 옥사가 열네 개였는데 지금 현재 네 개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십 동, 십일 동, 십이 동 이렇게 돼 있는데, 서대문 형무소는 어, 판옵티콘 방식으로 지어진 그런 대표적인 감옥. 예전에 이제 어, 대전교도소도 어, 이게 판옵티콘 방식으로 이제 만들어졌었거든요. 어, 이렇게 이런 대표적인 감옥으로 유명합니다. 이 판옵티콘 방식은 어, 일망 어, 감시 시스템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세 개의 동을 감시하는 간수가 여기 꼭지점, 여기에 간수 자리예요. 그래서 세 개의 동을 갖다가 다 감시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혼자는 아니지만 이 간수들이 여기서 근무를 하면서 이 이제 전체 세 개의 사동을 통제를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어, 판옵티콘이라고 하는 거는, 판옵티콘 방식이라고 하는 거는 어, 전에 저기 안에 갇혀 있는 사람들은 전혀 바깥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어, 이 안을 감시할 수가 있는 거죠. 돌아다니면서 자유롭게 이제 볼 수 있고 뭐 이러니까. 그러면서 안에 있는 사람들은 뭐냐면 우리는 항상 감시당하고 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 라고 하는 그 감옥이 주는 어, 하려고 하는 그런 규율을 내면화시킨다고 하는 게 그 판옵티콘 방식이잖아요. 판옵티콘 방식은 뭐 여러 가지로 지금도 뭐 현대에도 응용되는 그런 기술인 거죠. 어, 현 근대에는 근대에는 굉장히 이제 어, 중요하게 생각, 감옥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근대 이제 자본주의 시스템에 맞는 노동력을 갖다가 재생산해내야 되고 이렇게 돼야 되니까 규율을 지키는 이런 사람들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학교에서 그런 규율을 가르치고 군대에서 가르치고 또 감옥에서 이 규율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갖다 일탈한 사람들을 갖다가 감옥에다 집어넣고 교화를 시키는 겁니다. 노동교화죠. 이렇게 하는 걸로 해서 거기에 이제 자본주의 시스템에 맞는 사람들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건데, 여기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방들도 쭉 있고 그래요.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보시면 어 복도를 중심으로 해서 양쪽에 쭉 감방들이 있고 이렇게 하고 있고, 서대문 형무소는 이 층으로 돼 있거든요. 또 이 층에서도 감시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서대문 형무소는 근대 감옥의 원리만 생각해서는 좀 안 되고요. 왜 서대문 형무소를 지금 그 자리에다가 지었는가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일제가 여기다가 지었던 게 이 감옥을 지었던 게 천구백칠 년이거든요. 그 이전까지는 어 조선시대의 감옥 형태입니다. 조선시대의 감옥 형태 같은 경우는 어디 가서 볼 수 있냐면 저기 해미읍성에 가면 그 옥사들 있거든요. 그때 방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기와집이 있고 거기에 이제 어 안에 이렇게 이제 나무 형 나무로 이렇게 이제 창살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어 그게 뻥 뚫려 있는 나무 사이가 뻥 뚫려 있는 이런 곳에 이제 칸이 나눠져서 거기에 이제 칼을 뒤집어 쓰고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칼을 뒤집어 쓴다고 하는 거는 거기에 갇혀서 그냥 어 형을 사는 거지, 어 이게 이제 뭐 어 형이 확정된, 지금처럼 형이 확정된 다음에 노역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게 없는 거죠. 근데 근대 감옥에서 노역을 시키는 거예요. 뭐 이렇게 수감돼 있다가도 이제 뭐 형이 확정되면은 공장에 출역을 해서 노동을 하는 거죠. 과도한 어떤 착취, 노동 착취를 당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 현대 어 자본주의 시스템에 맞는 노동력을 재생산시켜내는 이런 역할을 하던 곳이 감옥이다. 근데 일제는 거기에 더해서 뭐를 하나 저겠냐면 천구백칠 년에 여기다가 이 근대 감옥을 만든 이유가 당시에 의병항쟁들이 굉장히 막 어 전국에서 일어나고 막 그랬었잖아요. 의병항쟁을 했던 사람들, 의병투쟁을 했던 이런 사람들을 잡아들여서 수용할 곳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근대 감옥을, 이 큰 감옥을 여기다가 만들게 되는 거죠. 이전의 감옥들은 되게 조그마해요. 되게 조그만데 이렇게 이제 거대한 어, 옥사를 지었던 이유가 그때 의병 때 그럴 때 이제 사람들을 여기다 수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던 거고요. 그리고 서대문 이 자리에다가 지었던 이유는 뭐냐면 독립협회가 독립문을 이 자리 이곳에다 지었던 이유하고 같습니다. 즉 중국과의 사대를 갖다 끊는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중국과 조선이 계속 중국에 사대하면서 이제 이렇게 어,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주권국가로서의 독립을 뭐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미명하에 미명하에 여기다가 어, 그걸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사실상은 어, 의병항쟁을 했던 사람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거고, 그리고 조선 어, 식민지 정책의 일원으로서 이곳에다가 어, 근대 감옥을 만들었던 이런 곳이다 이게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이 형태의 감옥이 그대로 여기서 유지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 알 수 있습니다. 자, 요건 뭐냐? 요건 이제 패통이라고 하는 건데요. 패통인데 여기 이제 감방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감방마다 이렇게 문 옆에 문 옆에 이렇게 이제 어, 요, 요, 보시면 문 옆에 이제 하나씩 있잖아요. 요, 이게 패통이에요. 여기 여기 이제 패통이고 이런 게 어, 어디 갔냐? 이런 게 이제 내려오는 겁니다. 어, 요런 게 내려오는 거예요. 나무떼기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고, 요걸 안에서 이렇게 딱 누르면, 여기 이제 보시면, 어, 여기 이제 바, 어, 바깥에서 저런 나무떼기 이렇게 내려가는 건데, 요걸 안에서 이렇게 누르게 돼 있어요. 이렇게 저기, 저기 이제 바로 문 옆에, 그 네모난 칸 옆에 그거, 그거를 누르게 되면 바깥으로 저렇게 나무가 떨어지는 겁니다. 저 나무가 떨어졌다라고 하는 거는 깜빵 안에 일이 있으니까 간수에게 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감히 간수한테, 어, 간수를 소리, 어, 목소리 높여갖고 부를 수가 없어요. 그때 혼나니까, 혼나니까 이제 저거를 갖다 눌러가지고 여기에 일이 있으니까 간수님 와주십시오 하고 이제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럼 그걸 보고 간수가 가서 이제 무슨 일인가 이제 들여다보게 되는 거죠. 여기 패통을 누르는 그 옆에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서신이나 책이나 이런 것들 넣어주던 그런 곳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철저하게 위계를 만드는 거예요. 어, 감방에 이제 수용되어 있는 수용자와 간수와의 그런 위계들을 좀 만들어내는 거죠. 함부로 이제 이렇게 말도 못 거게 하는 이런 거죠. 그래서 가서 보고서 이제 얘기를 듣고서 들어줄 만하면 들어주는 거고, 아니면 뭐 무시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갇혀있던 사람들이 이 안에서도 어, 사람이니까 사람이 생활을 하게 됩니다. 생활을 하는 거 과정에 제일 큰 고통은 뭐냐면 어, 서대문 형무소에서 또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제일 고통은 배가 고팠다. 예전에 콩밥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콩밥이라고 했었던 거가 예전에 쌀과 어, 쌀밥보다는 어, 쌀은 이제 비싸고 콩은 싸니까 콩을 많이 넣어줘서 콩밥이라고 했던 건데, 이 쌀이 많이 섞인 보리밥이 주였던 거죠. 어, 어, 그러니까 콩이 많이 섞인 보리밥인데 이것도 충분히 먹을 수가 없어요. 등급별로 등급별로 이렇게 이제 여기서 보면은 천구백삼십육 년도에 어, 어, 특등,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이렇게 돼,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배급량이 어, 밥의 배급량이 이제 다른 거예요. 그 육 등급, 칠 등급, 팔 등급 하면 더 적겠죠? 이렇게 이제 그, 그, 그거 다른 겁니다. 이 등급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저쪽에 팔 등급, 칠 등급, 육 등급, 사, 오 등급에서 쭉 올라와서 일 등급, 특등급 되면 배불리 먹을 수가 있어요. 먹는 거 가지고 통제를 하는 겁니다. 자기 어, 어, 그 감옥에서의 그런 간수들 말을 잘 듣고 그 규율에 잘 따르면 어느 정도 시점 돼서 그거를 심사를 해서 등급수를 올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기 이제 이걸 가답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저런 어 저런 이제 그 양철 같은 걸로 해가지고 어 이걸 찍어주는 거예요. 밥을 갖다 이렇게 콱 찍어주는 건데 거기에 어, 등급별로 나무들로 해서 이게 양이 더 어, 양을 갖다 조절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밥을 이렇게 찍으면 그 안에 그 사 등급, 삼 등급, 뭐 이 등급, 일 등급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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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표시가 돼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이제 통제를 했었다. 거기서 얼마나 배가 고픈지 사람들이 먹는 게 이제 부족하고 뭐 이러니까 심지어 쥐를, 쥐를 길러요. <laughs> 이게 무슨 소린가? 쥐를 기르고 뭐 이래, 이래갖고 그거를 나중에 어, 단백질을 보충하고 이제 뭐 그러고 그렇습니다. 아, 제가 이제 놓친 게 있는데요. 이, 이 화장실이, 화장실 천구백삼십 년대 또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까지는 뺑기통이 그 안에 방 안에 있었거든요. 통 안에서 어, 배설을 하고 이제 그랬었는데 이게요, 어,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제가 감옥을, 첫 감옥을 갔었는데 천구백팔십칠 년도, 그러니까 팔십육 년도 제가 영등포 구치소 교도소 살 때는 어, 그 푸세식 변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칸막이가 돼 있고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거기에 이제 그, 어, 푸세식 그, 어, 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그 나무 판자 사이에 있는 거기 뚜껑을 열고 거기서 이제 변을 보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길로 막 구더기가 막 올라오고 막 그러거든요. 밥 먹는데 막 구더기가 마룻바닥으로 올라오고 막 그랬었던 거예요. 천구백팔십 년대 감옥에 살았던 이영희 선생님 그 일화를 갖다 제가 여기 첫 번째 썼었는데 그렇게 되게 비인간적이었어요. 근데 천구백팔십칠 년도 대전교도소로 이감을 가니까 어, 이 수세식 변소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이제, 어, 이제 좌변기는 아니, 아니고, 어, 이게 쭈그려 앉아서 이렇게 이제, 어, 변을 볼 수 있는 이런 건데 거기가 그것만이라도 이제 구더기가 안 나오잖아요. 이건 혁명입니다. 혁명. 정말 완전 변, 생활상의 변화가 엄청난 거죠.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깨끗이 닦아가지고 거기다 물을 받아서 그걸로 뭐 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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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도 하고 그리고 이제 식기도 닦고 뭐 이렇게 했었어요. 이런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못 믿어요. 막 어디 그게 무슨 말이 되냐 뭐 그러는데 나중에 가보니까 그게 또 좌변, 어, 좌변기가 돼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물을 마음대로 안에서 쓸 수 있는 이런 겁니다. 이제 그러던 거에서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변화가 뭐냐면, 어, 감옥 안이 굉장히 이제 겨울만 되면 그냥 물이 꽝꽝 얼고 그랬었는데 요즘 그렇지 않더라. 어, 뭐냐면 거기에, 어, 전기로 하는 그, 어, 난방이 돼요. 전기로 이제 이렇게 난방이 이제 들어와서 이제 어, 아주 따뜻하지는 않지만 옛날처럼 그렇게 그냥 얼음이 꽝꽝 얼고 이런 것은 아니다. 뭐 이런 거를, 어, 변화가 있다고 하는 걸 말씀을 좀, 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걸 놓쳐가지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데서 사람이 사는 거예요. 이게 폐통만이 아니라 또 뭐가 있냐면 사람들은 서로 이제 소통하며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서로 저 옆방에 있는 사람들하고도 얘기 못하게 막거든요. 뭐 그 특히 이제 거기에 살던 사람들, 정치범들 같은 경우는 이런 중요한 얘기들을 갖다 또, 어, 어, 이게 발설을 하지 못하니까 서로 모르스 부호가처럼 뭐 이렇게 이제 동전이나 무슨 뾰족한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벽을 막 타전을 합니다. 벽에다 이렇게 막 해갖고 그걸 기역, 니은, 디귿 이걸 갖다가 이제 약속된 그 기호가 있잖아요. 이걸 가지고 바깥의 소식을 전하고 심지어 그걸 가지고 학습도 하고 이제 그랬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사람을 사는 데서는 어떻게든 서로 말을 통하고 서로 얘기를 주고받고 이렇게 하려고 했던 그런 아주 노력들이 거기서 어, 보여지는 거예요. 자, 이런 식기들도 이제 어, 있었고요. 그리고 요건 뭐냐면 한번 서대문형무소 거기를 가서 어, 깜빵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이런 거 찾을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여기다가 깜빵에다가 어 이렇게 그려놓아요. 뭘 그려놨을까요? 이게 어 장기판이에요. 장기판이고, 그리고 이제 밥알 같은 거를 갖다가 짓이겨 가지고 밥알로 장기 알을 만들어요. 그래서 아 그 알을 어 가지고 어떤 건 뭐 왕이고 왕자도 새기고 말도 새기고 뭐 해가지고 그 장기판을 만들어서 그거를 가지고 또 거기서 또 장기를 또 하고 이제 그러는 거고 어 거죠. 나중에는 이제 장기알이나 장기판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구입해서 쓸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하고 그래. 예전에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놓고 그걸 가지고 밥알로 만들어서 하기도 했고 뭐 이랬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제 그 안에서도 이제 어 사람이 사는 곳이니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서대문 형무소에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 설명이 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삭제를 시켜버렸어요, 많이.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같이 보자. 그 안에 독립운동가, 민주화 인사, 민주화운동했던 인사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다. 거기에 어 일반 재수자들도 있었고, 물론 독립운동하던 사람들, 민주화운동하던 사람들도 그 안에 그런 거 같이 어울려서 이제 저런 것들을 하면서 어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좀 그랬었던 거죠. 어떻게 이제 치열하게 이제 사, 그런 뭐 독립만 민주화운동만 생각하면서 살 수 있겠습니까? 거기도 다 사람이 살던 곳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죠.